저는 참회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 세상에는 편견을 가진 채 살아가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유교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조선이 망한 이유를 유교 때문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한국인들에게 남아있는 잘못된 폐단이 유교의 잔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유교의 중심 언어 경전인 논어를 읽어보았느냐고 물어보면 아니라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논어 한 줄 읽어보지도 않고 유교를 비판합니다. 교회에 다닌 사람 중에는 잘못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잘못된 사람을 보고 예수와 기독교에 대한 편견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어보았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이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성경 한 줄 읽어보지 않은 채 기독교를 비판만 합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쉽게 판단해 버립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도 환단고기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환단고기는 이미 유력한 강단사학자들에 의해서 위서로 판정된 서적입니다. 저도 그들의 판단만 믿고 읽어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